말씀은 누가복음 8장 22절부터 25절까지 말씀입니다. 저희들 다 같이 한 음성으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루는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호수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매 이에 떠나 행선할 때에 예수께서 잠이 드셨더니 마침 광풍이 호수로 내리치매 배에 물이 가득하게 되어 위태한지라. 제자들이 나와 깨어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한데 예수께서 잠을 깨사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시니 이에 그쳐 잔잔하여지더라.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하시니 그들이 두려워하고 놀랍게 여겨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물결을 명하매 순종하는가 하더라. 아멘, 아멘. 당신의 대답은 무엇입니까? 제가 계속 금요일마다 묻지요. 오늘도 여러분의 대답을 찾아보십시오. 여러분의 말로 대답을 하십시오. 하나님의 질문에 나 자신의 말로 이렇게 표현해야 됩니다. 질문, 하나님 앞에서 질문할 때도 있지요. 질문도 실력입니다. 아세요? 자기가 뭘 모르는지를 알아야지 거기에 대해서 질문을 하지요. 내가 뭘 모르는지도 모르면 질문도 못해요. 모든 것은 질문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과학도 질문에서 발달했습니다. 진리를 깨닫는 것도 진리에서 시작합니다. 내가 뭐가 부족하고 내가 뭘 깨우쳐야 되는지를 알 때 진리를 더 깊이 알아갈 수 있습니다. 올해 2022년도에 하나님께서는 매주 금요일마다 저희들에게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질문, 어쩌면 굉장히 단순한 질문, 뻔한 질문 같은데 굉장히 심오한 질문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것을 세상적으로 육체적으로 들을 수 있지만 하나님은 영적인 질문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영적인 안목을 가지고 있는 사람만이 바른 대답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인류에게 처음 하신 하나님의 질문입니다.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거기에 여러분의 이름을 넣어서 아무개야, 네가 어디 있느냐? 이건 지금 여러분의 지리적 위치를 묻는 게 아니에요. 예, 저 황금교회에 있어요. 그거 묻는 게 아니잖아요. 네가 지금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에 있느냐를 묻는 거예요.
아무개야, 지금 네가 어디 있느냐? 여러분은 지금 그 질문에 무엇이라고 답하겠습니까? 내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이 질문은 네 고향을 묻는 것이 아닙니다. 너의 비전과 꿈을 묻는 것도 아닙니다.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인생의 근본 출발이 어디이며 인생이 가야 할 곳은 어디입니까? 우리는 어머니 배에서 태어나서 공동묘지로 가는 게 우리 인생입니까? 아니잖아요. 인생은 하나님께로부터 와서 하나님께로 가는 겁니다. 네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느냐? 여기에 대답할 수만 있다면, 아, 나는 하나님께로부터 와서 하나님께로 가야 되는 존재이구나 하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내 이름이 무엇이냐? 야곱에게 묻지요. 예, 제 이름은 아무개인데요. 지금 우리 이름을 하나님이 몰라서 묻습니까? 너무 잘 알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답하기를 원해요. 네가 그 이름으로 살아온 인생이 어떤 인생이냐? 네가 그 이름으로, 그 직분으로 살아온 그 인생이 어떤 인생이냐? 부끄럽지 않느냐? 너를 이제는 야곱이라 하지 말고 이스라엘이라 부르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또 계속해서 하나님은 24번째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캄캄한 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배를 타고 제자들과 함께 가시는데 갑자기 주님 주무시는 그 시간에 광풍이 불었습니다. 광풍, 말 그대로 미친 바람이 불었습니다. 그러자 배에 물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배가 뒤집어질 것 같습니다. 사공 어부 출신인 제자들도 감당할 수 없는 거예요. 제자들은 알았습니다. 직감적으로 이 배가 뒤집힌다면 우리는 다 죽는다. 이 배가 뒤집히면 우리는 다 죽는다. 살기가 어렵다. 그런데 주님은 자고 있어요. 지금 우리가 타고 가는 이 인생의 배가 풍랑을 만났어요. 코로나를 만났어요. 경제 위기를 만났어요. 여러 가지 삶의 악조건을 만나서 막 뒤집어지려고 해요. 우리는 직감적으로 알아요. 아, 이러다 내 인생 망한다. 그런데 주님이 안 계신 것 같아요. 그때 제자들이 주님을 깨웁니다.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아보지 않습니까? 잠에서 깨어나신 주님은 먼저 그 광풍을 보고 이야기를 합니다. 마치 인격체에게 말하듯이. 광풍이 무슨 인격체입니까? 광풍이 무슨 생각이 있겠습니까? 광풍이 무슨 말을 하겠습니까? 근데 예수님은 그 광풍을 향하여 인격체에게, 사람에게 하듯이 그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바다야, 광풍아, 잔잔하라, 잔잔하라.
얼핏 잠에 깬 예수님도 사람일진데 그 광풍을 보면 무서워하고 두려워해야 되는데 겁내지 않고 광풍에게 막 꾸중하시는 거예요. 예, 이놈 광풍아, 잔잔하지 못해? 그러자 이 광풍이 겁을 집어먹고는 조용해지는 거예요. 마치 조련사 앞에 그렇게 미친 개처럼 막 사납게 으르렁대면서 무엇이든지 물고 그렇게 공격할 태세로 있던 사나운 개가 조련사가 조용해! 이 한마디에 조용하게 앉아있는 그런 개처럼 이 풍랑이 금방 제자들과 예수님이 탄 배를 뒤집어 엎을 것 같은 그 배가 예수님의 말 한마디에 조용해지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 한마디에 어떻게 조용해져요? 우리는 이걸 보면서 늘 기도하죠. 주여, 그날 밤 광풍을 향하여 꾸짖으신 주님께서 오늘 나의 문제에도 오셔서 꾸짖어 주세요. 내 문제, 내 인생을 뒤집어 엎을 것 같은 광풍, 내 인생의 광풍을 잔잔해! 라고 말씀 한마디 해주세요. 그러면 내 몸에 난 질병이 싹 고쳐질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내 관계가, 내 삶에 뭐 어그러진 것들이 주님 오셔서 말씀 한마디만 해주세요. 그날 밤 주님이 광풍에게 하신 말씀, 그날 베드로 나사로의 무덤을 향하여 나사로야 나오라 할 때 그 죽음을 묶음에 묶음을 묶었던 그 나사로가 나오는 것처럼, 앉은뱅이가 벌떡 일어나는 것처럼 주님, 내 문제에 주님 말씀 한마디만 해주세요. 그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는 제자들에게 예수님 질문합니다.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똑같은 본문에서 마가복음에서는 어찌 믿음이 없느냐라고도 묻습니다. 주님이 매에 함께 계시는데도 불구하고 문제가 찾아왔어요. 내가 하나님을 믿는데도, 내가 하나님께 예배를 잘 드리고 있는데도 인생에 문제가 올 수가 있습니다. 제자들에게도 문제가 왔다시피 우리 인생은 그런 거예요. 우리 인생에는 문제가 떠나질 않습니다. 그게 죄값이고 결국 우리는 그 문제 가운데 죽어갑니다. 그런데 어떤 모습으로 믿음으로 죽느냐 그렇지 않느냐가 다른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 한번 적용해 보십시오. 믿는다고 하면서 인생의 풍랑을 만났을 때에 두려워하고 겁에 질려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의 믿음은 어떤 믿음입니까? 저의 믿음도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목사라고 하지만 똑같은 인간이거든요. 걱정거리가 있으면 걱정하고 염려거리가 있으면 염려할 수밖에 없는 베드로나 우리나 별반 차이가 없어요.
근데 그것을 어떤 식으로 이제 이겨나가느냐에 따라서 믿음의 사람이냐 그렇지 않느냐가 갈라지는 거예요. 너의 믿음이 어디 있느냐라고 물으셨는데 이 질문은 어떤 의미가 있는가 한번 생각해 봅시다. 너의 믿음이 어디 있느냐라는 질문에 속해 있는 하나님의 뜻은 저거예요. 다 같이 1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환경, 상황, 조건의 지배를 받지 말고 말씀의 지배를 받으라. 너의 믿음이 어디 있느냐? 너는 지금 환경의 지배를 받고 있느냐? 너는 지금 상황의 지배를 받고 있느냐? 너는 지금 말씀의 지배를 받고 있느냐? 라고 물으시는 거예요. 여러분은 지금 여러분의 인생에 불고 있는 그 광풍 앞에서 환경의 지배를 받습니까? 그 바람의 지배를 받고 있습니까? 아니면 여러분이 말씀의 지배를 받고 있습니까? 그리스도인은 어떤 환경에서도 믿음 없는 말과 믿음 없는 행동을 해서는 안 됩니다. 고난의 때에 그의 말과 그의 행동은 그의 믿음과 비례합니다. 힘들고 어려움이 왔을 때 내가 하는 그 말이 곧 내 믿음입니다. 답답하고 어려움이 내 인생에 찾아왔을 때 내가 하는 행동이 곧 나의 믿음입니다. 코로나 광풍이 분 지가 3년이 되었습니다. 이 광풍이 세상을 다 집어삼킬 듯이 으르렁대다가 지금 조금 잠잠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다가 또 겨울에 또 불지도 몰라요. 이때 내가 무슨 말을 하고 내가 어떻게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가 그게 바로 나의 믿음입니다. 말로 아무리 큰 소리치고 말로 아무리 대단한 말을 해도 내가 지금 하고 있는 나의 예배의 모습이 내 믿음이다 하는 것입니다. 24절에 그래서 제자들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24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자들이 나와 깨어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한데 예수께서 잠을 깨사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시니 이에 그쳐 잔잔하여지더라. 지금 제자들은 풍랑 앞에 믿음이 사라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죽겠다고 말합니다. 죽을 것 같다고 말합니다. 그들의 믿음이 지금까지 그렇게 예수 믿었던 믿음이 흔적 없이 사라집니다. 베드로가 여종 앞에서 너도 예수 당이지, 너도 나사렛 땅이지 라고 물을 때 아니 나 저 사람 몰라, 나 저 사람하고 상관없어 했을 때에 베드로는 완전 광풍 앞에 모든 믿음을 다 잃고 말았습니다. 고난의 때에는 참된 믿음과 가짜 믿음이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시련과 고난이 알곡과 쭉정이를 구분해냅니다. 인생의 위기는 하나님을 더 가까이 알아가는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인생을 통해서 아픔이 오면 하나님을 더 많이 알아갈지 하나하나. 그래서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인생을 배워가지만 가만히 보면 성도는 인생을 배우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배워갑니다. 아픔을 통해서 아픔이 열병이 되고 그래서 죽을 것 같다가 그 병에서 고침을 받을 때, 아, 하나님이 치료의 하나님이시구나, 여호와 라파를 알아갑니다. 내가 인생이 너무 힘들고 외로워서 괴로울 때에 우리는 어느 순간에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알아갑니다. 우리 너무 불안하고 너무 걱정 근심이 많을 때 그것이 지나가면서 여호와 샬롬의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게 됩니다. 우리가 죽음 앞에서 벌벌 떨다가 어느 순간에 부활이요 생명이 되신 주님을 알아가는 것처럼 고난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게 한다는 것입니다. 성도는 어떤 상황에서도 환경 때문에 불신앙에 빠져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시련 가운데 있을 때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붙잡아야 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여러분에게 붙잡을 동아줄이 있나요? 우리가 벼랑에 떨어질 때 벼랑에서 살아날 수 있자면 밧줄을, 동아줄을 잡아야 되는데 여러분은 잡을 동아줄이 있나요? 말씀이 있냐는 말이에요. 여러분이 인생의 고난 가운데, 풍랑 가운데 그 풍랑을 이겨나갈 수 있는 말씀이냐, 그 말씀을 붙잡아야 되는 거예요. 말씀이 없다면, 아니면 여러분은 찬양이 있나요? 여러분이 인생의 광풍 가운데서 이겨나가는 찬양, 주님여 이 손을 꼭 잡고 가소서, 약하고 피곤한 이 몸을 폭풍우 흑암 속 외치사 빛으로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이 찬양이라도 있어야 돼. 말씀이 있어요. 여러분에게 이런 말씀과 찬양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그게 나를 이기게 해요. 제가 한 번씩 얘기했지요. 제가 미국의 삶을 살면서 제일 나에게 힘이 됐던 찬양, 아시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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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아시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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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어떨 때 밤새도록 부른 적도 있어요. 이게 나를 붙잡아 주었어요. 이게 나를 견디게 했어요. 우리 성도들에게는 이런 말씀이 있어야 돼요. 이사야 41장 10절, 이 말씀을 많은 사람이 좋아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놀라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굳게 붙잡으십시오. 그러면 승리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너의 믿음이 어디 있느냐는 어떤 뜻입니까? 너의 믿음이 어디 있느냐? 두 번째, 너의 믿음을 사용하지 않겠니? 라는 말. 너의 믿음이 어디 있느냐라는 말은 네 믿음 사용해. 어느 날 우리 아이가 뭘 좀 사달래요. 근데 얼마 전에 제가 용돈을 준 게 있거든요. 야, 네 용돈 그걸로 사. 왜 남의 그 아빠 돈을 달라고 그래? 니한테도 돈 있잖아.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 좀 불쌍히 여겨주세요 하면 너 믿음 있잖아. 네 믿음 써. 네 믿음 있으면서 그거 왜 안 써? 그거예요. 우리에겐 다 하나님 주신 믿음이 있어요. 그런데 우린 그 믿음을 못 써요. 어떻게 써야 될지를 몰라요. 몇 년 전에 신문에서 이런 기사를 보았어요. 중국에서 청나라 때 보검이 발견돼서 아주 굉장히 진귀한 이 칼, 보검이 발견되었는데 어느 시골 할아버지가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 보검이 너무너무 비싸서 값으로 매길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난 칼인데 이 할아버지는 뭘로 사용하고 있었는가 하면 농사지서 배추 갖다가 배추 쓰는 그 칼로 쓰고 있는 거예요. 아니, 그렇게 좋고 값진 걸 배추나 쓸고 있는 칼로 쓰고 있으니 사람들이 깜짝 놀란 거예요. 근데 그 할아버지에겐 그게 뭐, 가만히 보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믿음은 어마어마한 건데 우리는 그걸로 정말로 사용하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주님은 바다의 풍랑도 견디지 못하는 제자들의 믿음을 안타까워하고 있어요. 왜 너에게 믿음이 있는데 그 믿음을 사용하지 않느냐? 그 믿음으로 이 어려운 때를 이겨나가. 너의 광풍을 이겨나갈 수 있어. 너의 믿음으로 충분히 이겨나갈 수 있는데 왜 너는 그 믿음을 쓰지 않느냐? 라고 말하는 거예요. 주님은 지금 나를 보시고 안타까워하는 것이 뭐예요? 내 삶에 불어온 풍랑 때문에 안타까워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능히 이길 수 있는 믿음이 있는데도 그것을 믿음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안타까워하시는 거예요. 너의 믿음을 사용해. 너의 믿음으로 충분히 너는 이 광풍을 이겨나갈 수 있는 거야.
왜 너는 너희의 믿음을 지금의 상황에서 사용하지 않느냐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일어나는 수많은 일들은 다 이해할 수 없지만, 그러나 주님이 주신 믿음으로 우리는 너끈히 이길 수 있어요. 심지어 죽음이 우리에게 닥쳐온다 할지라도 우리에게 주신 믿음은 죽음조차도 이길 수 있는 믿음이에요. 왜? 우리의 믿음은 죽어도 다시 사는 부활신앙이기 때문입니다. 이 믿음을 사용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음을 사용하지 않으면 뒤에 얼마나 후회하는지 몰라요. 제가요, 늘 후회할 때가 많았거든요. 아마 여러분도 그런 일이 많을 거예요. 베드로도 그랬어요. 주님이 그때 내게 믿음을 주셨는데 왜 나는 그날 밤에 그 믿음을 쓰지 않고 주님을 부인했을까? 나는 왜 그 고난 가운데 좀 가난하고 좀 아프고 좀 힘들고 좀 외로웠어도 내게 주신 그 믿음으로 내가 너끈히 이길 수 있었는데, 그래서 힘겹게 힘겹게 그걸 지나오고 나니까 왜 그때 내가 그때 믿음으로 살지 못하고 그렇게 부끄러운 모습으로 살았던가? 여러분은 없습니까? 저는 있어요. 왜 내가 그때 목사로서 좀 더 어엿하게 믿음으로 말씀 붙잡고 그걸 통과했으면 지금은 그게 굉장히 멋진 간증이 돼 있을 터인데, 그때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고 벌벌 떨기만 하다가 그 상황이 넘어가서는 별로 큰 간증이 되지 않을 때, 야, 참 내가 부끄럽구나. 이제는 앞으로 내가 어떤 일이 와도 그 위기 가운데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말씀으로 인내하며 이겨나가야지 한데 또 그 싸움을 또 하거든요. 여러분, 이제 앞으로 여러분의 인생에 불어오는 어떤 광풍도 믿음으로 이겨나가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후회하지 않는 인생을 사시기를 그렇게 바랍니다. 그렇잖아요. 우리에게 일어나는 그 수많은 일들은 분명히 이길 수 있어요. 왜? 고린도전서 10장 13절에 이렇게 말씀했거든요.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사람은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우리에게 오는 시험은 우리가 능히 감당할 수 있는 시험이라고 주님은 말해요. 왜? 우리에게 주신 믿음으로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이라는 거예요. 상황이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믿음을 사용하지 않으니까 죽을 것 같은 거예요. 못 견딜 것 같은 거예요. 이것이 나를 망하게 할 것 같은 거예요. 믿음을 사용하세요. 믿음을 사용하면 능히 이길 수 있는 시험과 어려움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머리로 생각하지 마세요. 이 머리 굴리지 마세요. 말씀 붙잡고 나가는 거예요.
세 번째로 성도는 어떤 상황에서도 믿음을 사용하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믿음 사용하는 훈련이 돼야지 믿음을 쓰지요. 믿음이 있다고 그거 훈련되지 않으면 믿음 못 써요. 쉽게 말해서 내게 총이 있어요. 근데 총 쏘는 법을 훈련하지 않으면 총을 쏠 수가 없어요. 쏴도 뭐 한 번도 제대로 과녁에 맞추질 못해요. 엉뚱한 데 맞아요. 믿음이 있어요. 그런데 믿음 사용하는 훈련이 돼 있지 않은 사람은 그 훈련을 써먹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에게 기도를 주셨어요. 근데 여러분이 기도를 어떻게 할지 훈련되지 않으니까 뭐 부르짖으라, 그럼 내가 네게 응답하겠다라고 말했는데 기도를 주셨는데 그 기도를 훈련되지 않으니까 기도를 하지 않으니까 응답이 없는 거예요. 예배 드리라 하는데도 예배를 안 드리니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과 기적과 회복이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이 믿음을 사용할 수 있는 훈련을 해야 돼요. 지금 나의 모든 상황에서 훈련을 해야 됩니다. 내 모든 상황에서 한번 훈련하세요. 내가 살아가는 그 모든 환경을 훈련으로 하세요. 무슨 일이 생기면 사람에게 소리치지 마시고 하나님께 부르짖으세요. 그게 훈련이에요. 우리는 지금 무슨 일이나 막 사람에게 화를 내고 사람에게 소리치고 사람에게 도와달라 그러고 사람에게 악을 쓰는데 그러지 말아요. 하나님께 부르짖으세요. 이게 훈련이에요. 여러분 지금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돼요. 그리고 사람을 찾아가지 마세요. 돈 있는 사람 찾아가지 마세요. 내 삶에 문제가 일어났을 때 하나님께 찾아오세요. 하나님께 나와서 예배하세요. 하나님을 경배하세요. 이게 훈련이에요. 그런데 무슨 문제만 나면 쪼르르 사람에게 가요. 무슨 문제만 나면 쪼르르 사람 의지해요. 그러면서 또 믿음으로 산대요. 또 편안하고 아무 일 없으면 그때 하나님 앞에 나오고, 이 뭔가 반대가 됐잖아요. 그리고 말씀에 순종해야 돼요. 만약에 내게 돈이 없다면 한번 훈련해야 돼요. 돈 없으면 어떻게 하지? 도적질 할까? 이러면 안 되잖아요. 돈이 없어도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주님의 공급을 기다릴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있어야 돼요. 삶이 힘들고 어려워요. 아, 여기서 모면해 나가 거짓말 해버릴까 그만. 그건 답이 아니에요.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거짓말하면 안 돼요. 믿음으로 살아나가야 돼요. 건강에 문제가 생겨요. 아, 낙심. 그때 낙심하지 마세요. 먹고 사는 문제가 생겼어요. 불평하지 마세요. 그때도 주님 의지하세요. 욥처럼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실 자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만 찬양받아. 내가 한번 욥처럼 한번 내가 훈련해보자. 내가 가난해지고 내가 병들고 내가 외로워졌어도 내가 한번 욥처럼 이렇게 이 상황을 이겨나가자. 내가 실수해서 감옥에 들어갔다 할지라도 사도 바울처럼 내가 감옥에서 찬송을 한번 불러보자. 이 연습을 훈련을 하세요. 내가 훈련이 돼야 됩니다. 이 훈련되지 않은 사람은 상황이 딱 오면 그거 못하는 거예요. 못하는 거예요. 아, 내가 이제 언젠가 나도 나이가 많아 늙을 터인데 그때 나는 어떻게 살까? 제가 요즘 많이 배웁니다. 저희 어머니를 통해서.
언젠간 나도 나이가 많아 양로병원을 가든지 경로당을 가든지 그런데 갈 터인데 그때 나는 어떤 모습일까? 지금부터 훈련해야 돼요. 그때 가서 하지. 아니요, 그때 가서는 안 돼요. 지금부터. 나도 언젠간 수술대에 올라갈 터인데 그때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고 믿음 없는 사람처럼 막 악을 쓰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바라보는 그런 모습으로 내가 수술대에 누워야지. 지금부터 훈련하는 거예요. 지금부터. 언젠간 내가 죽음 앞에 서야 되는데 안 죽으려고 발버둥 치고 무서워서 벌벌 떠는 게 아니고 지금부터 아, 하나님 나를 부르실 때 나는 무슨 말로 나의 죽음을 바라보는 아이들과 가족들에게 성도들에게 이야기를 할까? 그리고 나는 어떤 식으로 하나님 앞에 설까? 지금부터 훈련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승리하는 거예요. 태풍이 왔을 때 나는 어떤 식으로 믿음으로 이걸 이겨나갈까? 교통사고가 났을 때, 부도가 났을 때, 이런 문제들. 그리고 나의 모든 삶에서 믿음으로 살아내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고난 가운데 저절로 말씀이 입에서 나오도록 만들어요. 고난 가운데 저절로 찬양이 입에서 나오도록, 고난 가운데 입에서 저절로 감사가 나오도록 그렇게 나 자신을 훈련해요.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 18절 이렇게 말씀하지요. 우리 너무 잘 아는 말씀이니까 우리 한번 데살로니가전서 5장, 그거 없어요? 그럼 우리 다 같이 한번 암송해 봅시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이거 우리가 훈련해요. 항상 기뻐하는 훈련, 쉬지 말고 기도하는 훈련, 범사에 감사하는 훈련을 좀 해보세요. 감사 그렇게 인색하면 어떻게 하나님 앞에 감사가 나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훈련을 해야 돼요. 진짜 하나님 앞에 눈물 나도 감사거리가 생각이 안 나도 한번 감사해 보세요. 믿음의 사람들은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의 지배를 받으면서 살았습니다. 마무리하면 훈련된 자만이 고난의 때에 주님을 깨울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 그 문제를 내가 이길 수는 없어요. 내가 이길 수 없는 문제를 내가 싸워 이기려고 하지 마시고 주님을 깨우세요. 제자들이 믿음이 없는 것 같지만 그래서 제자들의 믿음은 대단한 믿음이에요. 자기들이 문제를 이길 수는 없었어요. 그러나 그 문제를 지배하시는 주님을 깨우는 거예요. 여러분의 지금 인생에 불어온 그 광풍을 잔잔케 하시는 분, 그분을 깨우세요. 여러분이 그 광풍과 싸우지 마세요. 그 문제, 질병의 문제든 경제적 문제든 자식의 문제든 인생의 문제든 여러분이 어떻게 이겨나가요? 못 이겨나가요. 주님을 깨워, 주여 주여 내가 죽게 됐습니다. 주님 나 좀 살려주세요. 주님을 흔들어 깨우세요. 그러면 주님이 일어나서 잔잔하라 말 한마디면 끝나는 거예요. 잔잔하라 말 한마디면 끝나는 거예요.
제자들의 믿음은 상황은 이길 수 없었지만 주무시던 주님을 깨울 수 있었어요. 우리가 집에 난 불은 못 꺼요. 그럼 119로 전화하면 금방 와서 꺼주잖아요. 왜 내가 끄려고 해요? 그러면 내가 불에 타 죽을 수도 있어요. 119에 전화해요. 강도가 쳐들어왔으면 112에 전화해서 경찰 부르면 경찰이 와서 잡아주잖아요. 그처럼 하나님을 부르세요. 하나님을 불러서 하나님 앞에 나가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이 약해서 늘 넘어지고 실패하지만 주님을 깨우는 것, 그것이 믿음이에요. 이 작은 믿음이 위기의 순간에 주님 앞에 나가게 하는 거예요. 부르짖는 거예요. 그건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는 거예요. 내가 그 문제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 내가 그 문제 때문에 사람 찾아가지 마시고 하나님께 예레미야서 33장 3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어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부르짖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주님을 깨우는 거예요. 그렇다고 우리 주님은 뭐 맨날 잠만 주무시나? 아니, 그렇진 않잖아요. 주님은 부르짖는 자의 음성을 좋아하기 때문에, 만약 여러분의 삶이 폭풍 가운데 있다면 첫째, 여러분의 믿음을 증명할 때입니다. 그리고 둘째, 여러분의 믿음을 사용할 때입니다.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 오늘 주님의 질문에 답해 보십시오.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다시 말해서 왜 너는 믿음을 사용하지 않느냐? 왜 세상 사람처럼 상황만 보고 있느냐? 우리가 이 말에 질문에 답하면서 기도로 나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이 찬양 한번 불러봅시다.